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현재 당장 필요한 군사전력 중 한 가지는 강력한 전자전 성능을 가진 항공기들과 적의 레이더를 찾아 파괴할 수 있는 대방사 미사일인데요. 그럴 일은 절대 없어야 하겠지만 우리가 동맹국들의 도움을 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적의 근거지를 공격할 때 강력한 성능의 전자전기와 대방사 미사일 같은 무기체계가 있다면 우리 측의 피해가 거의 없이 압도적인 작전을 펼 수 있습니다. 반면 그렇지 않다면 애꿎은 우리나라의 소중한 공군 파일럿들의 목숨을 적의 지대공 미사일에 의해 잃게 되겠죠. 강력한 전자전 장비들과 대방사 미사일은 우리나라의 자체 전투기 케이에프엑스가 성공한다면 반드시 실험하게 될, 아니 실험해야 할 무기체계들이 될 겁니다. 적의 방공망을 제압하는 작전을 두고 Suppression of Enemy Air Defense, 줄여서 시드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공군은 현재 케이에프엑스의 대지 무장 중 하나로 시드 작전을 가능하게 할 대방사 미사일과 표적 식별 장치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앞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어느 정도의 위력을 가지게 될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공군에서는 현재 자체적으로 미사일과 그 부속 시스템들을 개발한다는 전제하에 한국군 자체 시드 능력을 미군의 수준으로 도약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기술 개발 수준에 맞춰 시드 작전을 위해 필요한 개발 요소들을 확보하는 개발 전략을 취하고 있는데요. 현재 고려되고 있는 것은 크게 이 다섯 가지 정도입니다. 첫째로 영 점 오 기가헤르츠에서 이십 기가헤르츠에 이르는 광대역 알에프 표적 식별 및 추적 수동 탐색기와 광학 탐색기 등의 이중 모드 탐색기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목표는 미국이 개발한 대레이더 미사일인 에이지엠 팔십팔 함 및 그 발전형으로 적이 레이더를 꺼버려도 친절하게 그 지점을 기억해서 찾아와 폭격해주는 에이지엠 팔십팔 이 에이에이알지엠 수준으로 잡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미사일을 우리가 자체 개발한다면 그야말로 무시무시한 무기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둘째는 미사일로 하여금 위치 기반 표적 타격이 가능하도록 해주는 지피에스, 아이엔에스 항법 장치를 추가적으로 개발하는 것입니다. 또한 추가로 표적을 식별하는 별도의 포드가 개발되어야 하는데요. 이와 같은 것들이 개발되고 나면 표적 식별 장치가 조종사 인터페이스 및 알더블유알과 통합될 수 있도록 해주는 작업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체 임무 계획과 연동 임무 계획을 위한 시스템 모드가 개발되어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 참고할 수 있는 케이스는 미 공군의 에프 십육 씨제이에서 에이지엠 팔십팔 함 미사일과 함 타겟팅 시스템 에이치티에스입니다. 이처럼 케이에프엑스가 개발되면 항전 장비와 직접 연동이 가능하도록 하여 시드 작전 시 조종사에게 표적이 어디 있는지 보여주고 발사 가능 조건 정보를 에이치유디 및 다기능 디스플레이로 제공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미사일 변경, 표적 선택, 모드 변경 등이 가능할 것이라고 하는데 이를 위해서는 자체 개발된 대레이더 미사일과 표적 식별 장치의 운용 모드를 세부 설정하거나 변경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만약 미사일을 모두 소진했을 때 다른 아군기를 통해 대신 적의 레이더를 무력화할 수 있도록 항공기 간의 데이터 링크 시스템 연동 또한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케이에프엑스를 통해 운용될 한국형 대방사 미사일은 기본적으로 에이지엠 팔십팔 함 미사일과 유사한 운용 모드 및 성능을 가지도록 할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중 모드 탐색기를 적용해 적이 레이더를 꺼버릴 경우나 가짜 표적인 decoy를 사용할 때 이에 대한 대응 능력을 갖추도록 할 예정입니다. 위치 기반 종말 homing 능력 또한 부여해 공격 가능 영역을 선정하거나 제한적이지만 레이더 전파를 방사하지 않는 표적 또한 타격할 수 있도록 개발하고자 합니다. 한국형 대방사 미사일의 구성은 탐색기, 유도 조정 항법 장치, 고체 추진 모터, 꼬리 날개로 이루어지는데요. 이 미사일에서 핵심은 광대역 알에프 수동 탐색기와 광학 탐색기를 결합한 고성능 이중 모드 탐색기의 개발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임무 계획 장비는 시드 임무 계획을 수행함으로써 대방사 미사일에 필요한 표적 자료를 생성해내는 데 필요한 시스템인데요. 시드 작전을 위해서는 적 방공망에서 어떤 신호를 내보내는지, 그리고 위치는 어디에 있는지, 얼마나 위협적인지 등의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작전을 수행할 때 어떤 비행 경로로 침투해서 어떻게 빠져나올 것이며 어떤 위협들이 예상되는지, 대방사 미사일을 사용할 수 있는 비행 조건이 성립되는지, 미사일로 타격해야 할 대상은 무엇이며 타격하면 안 되는 대상은 무엇인지 등 수많은 데이터가 필요할 것으로 추측됩니다. 사실상 국내 자체 개발하는 전력들만으로는 이 같은 방대한 데이터를 얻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므로 필요할 때에는 기존에 구축된 연합전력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거나 우리의 동맹국인 미국과의 협력 또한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아직까지 제대로 된 전자전 능력을 갖추기에는 수많은 난관과 과정이 남아있겠지만 국내에서 최초로 에이엘큐 이백 케이 전자전 포드를 개발하고 실전 배치한 것을 보면 첫 걸음마 정도는 뗄 준비가 되지 않았나 조심스레 희망을 가져봅니다. 오늘 군사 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